자, 광대에 일단 이 브러쉬 마사지 크림을 다 바르세요. 그래서 집중 관리할 때도 좋고 전체적으로 내가 마사지를 집에서 해줄 때도 이렇게 다 목까지 이렇게 다 발라주면 좋다는 거 아시죠? 이렇게 다 바른 다음에 저도 이렇게 관찰을 딱 해보면 광대가 오른쪽이 조금 이렇게 올라가 있고 왼쪽이 조금 더 이렇게 모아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른쪽은 안으로 이렇게 밀어 넣을 거고 얘는 이렇게 펼 거거든요. 그래서 비대칭에도 좋지만 광대가 얼굴이 길어지는 얼굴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광대를 옆으로 벌려주셔야 되고요. 또 얼굴이 자꾸 이렇게가 벌어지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광대 라인을 이렇게 모아주는 게 키포인트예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광대에 일단 눈 앞머리부터 여기는 앞광대예요. 앞광대를 전체적으로 여기를 이렇게 모아주시면 붓기가 빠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림프부터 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또 코 위를 비근근을 해서 여기도 원으로 돌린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런데 이때 잔스는 두 개 같이 롤링 모서리를 이용해서 눈 밑부터 롤링 롤링 천천히 천천히 세게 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런 다음에 롤링 롤링 한 다음에 밑으로 밑으로 내려주시면 좋아요. 그런 다음에 차차차 피부 탄력, 피부 탄력이 중요한데 이럴 때 미스트를 전체적으로 다 뿌려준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찰랑찰랑 찰랑찰랑 눈 밑부터 갔죠? 찰랑찰랑 찰랑찰랑 해서 앞광대부터 붓기를 빼주시면 좋습니다. 자, 미스트는 많이 뿌려줄수록 좋아요. 여름이잖아요. 그리고 광대는 태양도 많이 받지만 우리가 세안할 때 어프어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광대 미스트를 자주 뿌려준 다음에 잔 두 개를 들고 눈 밑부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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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밑부터 이렇게 붓기를 빼주세요. 이렇게 찰랑찰랑 찰랑찰랑 찰랑찰랑찰랑 이제 다 아시죠? 이렇게 해서 그 대신 볼이 빨개지지 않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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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찰랑찰랑 한 다음에 전체 면을 가지고 밑으로 밑으로 내려주고, 이 옆광대가 중요하잖아요. 이 옆광대에 잔 모서리를 갖고 옆으로 이렇게 지그시 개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셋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렇게 지그시 눌러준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 앞광대랑 여기 사십오 도 광대랑 옆광대 있잖아요. 이 옆광대를 계속 옆광대가 많이 많이 벌어지면 아무래도 인상이 조금 강해 보이니까 그래서 밑으로 내려준다는 거예요. 밑으로 내려준 다음에 밑으로 밑으로 천천히, 여기는 근육이거든요. 뼈를 절대 만지지 말고 근육만 밑으로 지그시 누른 다음에 근육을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옆광대 근육을 풀어주신 다음에 거의 헤어라인 있죠? 이 헤어라인을 동시에 이렇게 해서 풀어주신 다음에 여기 또 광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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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광대야 이렇게 올라가라 올라가라 계란이 왔어요 광대야 올라가라 하고 요렇게 살짝 밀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도 찍고 피부관리도 하고 일석이조 관리를 하고 있는 접니다. 자, 여기는 모아졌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렇게 해서 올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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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요렇게 모아주세요. 광대 모양을 요렇게 요렇게 <laughs> 요렇게 모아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팔자주름이 길어요. 대부분 왼쪽이. 그래서 이렇게 코 옆에 팔자서부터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는 동작을 먼저 하세요. 올려주는 동작을 먼저 하신 다음에 광대야 광대야 위로 위로 올라가라 한 다음에 이렇게 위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강도로 요렇게 요렇게 밀어주시면 좋거든요. 그렇게 해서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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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주시면 얼굴에 광대가 없으면서 길어지시는 분들은 요 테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광대가 벌어지신 분들은 이렇게 밑으로 내린 다음에 올려서 모아주시고요. 얼굴이 길어지시는 분들은 팔자주름서부터 이렇게 비근근까지 벌려준, 올려준 다음에 사십오 도 각도로 퉁퉁퉁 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얼굴이 비대칭일 때도 광대가 벌어진 쪽은 저처럼 모아주시면 되고, 얼굴이 약간 길어져 있는 곳은 이렇게 벌려주시면 좋다는 거. 그런 다음에 다 아시죠? 전체 면으로 롤링 롤링 해서 목으로 노폐물을 버려주시면 림프 순환까지 완벽한 광대 집중 만들기였습니다.